네, 이제 1부 마지막 강좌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강좌는 그 로또 추첨기인데요. 제가 예전에 만들었던 그 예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막 그렇게 막 예, 하진 않고 이런 거 그냥 이런 거 만드는 거예요. 그냥 자동으로 랜덤하게 숫자 6개랑 보너스 숫자 하나 뽑아주는 거. 네. 이거를 선정한 이유는 예, 이제 여기도 setTimeout이랑 예, setTimeout이 들어가죠. setTimeout. 그래서 그 setTimeout을 보여드리면서 hooks에서 이제 useCallback이랑 useMemo 얘네 둘이 중요한데 얘네들을 추가로 다루기 위해서 이 로또 추첨기를 예, 예제로 선정을 했어요. 지금 보시면 여기 옆에 남은 것들 그 뭐 예, 하스톤, 지뢰찾기, 짝맞추기, 테트리스, 그 다음에 이거 삼목, 오목 비슷한 삼목이거든요. 얘네들 남았는데 얘네 2048도 있네요. 거기다 애니팡까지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걔네들은 2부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다시 한번 예, 분석을 해보자면 네, 지금 setTimeout이 되는데 문제는 1초 간격으로 다르게 되고 있어요. 그래서 얘는 뭐 setTimeout 1초, setTimeout 2초, 3초, 4초, 5초, 6초, 7초 setTimeout이 이렇게 다르게 되고 있죠. 예, 그래서 아마 반복문을 써서 이 setTimeout 이걸 표현해야 될 텐데 이거를 클래스로 하는 거는 좀 간단해요. 근데 hooks로 하는 게 살짝 까다로우실 것 같아서 네, 이거를 한번 둘 다 클래스랑 hooks랑 둘 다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난 시간 질문 중에 이 set interval, 저희가 지난 시간이 가위바위보였는데 이런 set interval 있죠? set interval을 꼭 그 이런 effect 안에서만 써야 되냐 하면 그런 건 아니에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예, 클래스에서도 꼭 component did mount 여기에서 쓸 필요는 없고 이런 change hand 여기서 써도 되거든요. 예, render에서는 쓰지 마시고요. render에서는 이런 거 쓰지 마시고 예, 이런 데다가 똑같이 써도 돼요. 대신에 이 component will unmount에서 clear interval, 이 component will unmount에서 이렇게 정리해 주는 거, 얘는 어떤 상황이든지 필수라는 거, 예, 그것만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로또로 빨리 돌아가 보겠습니다. 일단 클래스 component는 from react 네, 클래스 네, 이 부분은 뭐 기계적으로 만드시면 되고요. 이거 참고로 에디터에 따라서 이런 기본적인 거 있죠? 기본적인 이 틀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에디터도 있어요. 근데 뭐 저는 자동으로 만드나 자동으로 안 만드나 예, 속도 차이가 거의 안 나서 예, 굳이 쓰고 있진 않은데 이것마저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것도 있으니까 그거 찾아보시면 될 거예요. 일단 여기 바깥에 함수를 하나 분리할 수가 있는 게 그 로또 당첨 숫자 7개를 미리 뽑는 거예요. 보너스까지 예, 7개 미리 뽑는 건데 이거 알고리즘은 예, 제 자바스크립트 그 무료 강좌에 있습니다. 자바스크립트 웹게임 만들기 무료 강좌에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되고요. 예, 별로 어렵진 않아요. 일단 이렇게 숫자 45개 뽑아 놓은 다음에 예, shuffle 정렬하거든요. shuffle 정렬로 shuffle 정렬은 안 하네요. 어차피 저희가 숫자를 7개만 뽑으면 돼서 아니요. shuffle 정렬 맞네요. 예. 순간 제가 착각을 했는데 shuffle 정렬 안 해도 되는데 제가 이거를 옛날에 shuffle 정렬이라는 정렬법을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정렬을 한 것 같아요. 원래는 앞에서 그냥 7개만 뽑으면 되는 거였는데 shuffle 정렬은 그냥 제일 쉬운 정렬이죠. 예, 아무거나 하나씩 뽑아서 옆에다가 넣으면 shuffle 되는 거. 이게 정렬이 아니네요. 예, 정렬이 아니라 그냥 shuffle 방법이죠. shuffle 방법. 가장 쉬운 shuffle 방법이 예, Math random으로 매번 아무거나 하나씩 뽑아서 옆에 배열로 옮기면 예, 그게 shuffle하는 방법이죠. 예, shuffle 정렬은 다른 정렬이에요. 제가 예, 말을 잘못했어요. 이렇게. 네. 이렇게 shuffle 해놓고 그 다음에 마지막 숫자 예, 45개 중에 마지막 숫자를 보너스로 하고 앞에서 6개, 앞에서 6개는 저희가 그 로또 당첨 숫자 bonus number. 제가 여기다 console log를 찍어둔 이유는 네, console log를 찍어둔 이유는 이거 이 get win numbers가 이것도 어떻게 보면 생각보다 계산량이 많은 함수거든요. 정렬이 아니라 shuffle도 한번 해야 되고 계산량이 많은 함수기 때문에 얘가 반복 실행되면 안 되겠죠. 이거 나중에 hooks 할 때 아마 이게 반복 실행되는 문제가 나올 거예요. 그거를 제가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여기 console log로 얘가 반복 실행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를 표시해 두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win numbers라고 있고 win balls, bonus number, bonus number 있고 이거는 저희가 로또 한 번 하고 나서 재실행이 있거든요. 재실행하는 법, 그 state, 재실행하기 위한 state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정도. 그래서 여기서 win numbers가 get win numbers, 처음에 이렇게 숫자를 미리 뽑아두는 거예요. 꼭 로또 추첨기 한다고 그 실시간으로 뽑아둘 필요가 없이 미리 뽑아두고 보여줄 때만 그 하나씩 보여주면 되죠. 대부분의 그 게임들이 다 그런 트릭을 써요. 미리 데이터 다 준비해 놓고, 애니팡 같은 거 있잖아요. 애니팡 너무 옛날인가? 최신은 프렌즈팝? 프렌즈팝 같은 거 이렇게 세 개 이렇게 무지 세 개 딱 이렇게 하면 막 팡 터져서 이렇게 쭈르륵 내려오잖아요. 그런 애들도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손으로 드래그 했을 때 그때 계산하는 게 아니라 미리 다 다음 거 뭐 나올지 다 계산돼 있고 그 위에서 내려주고 그런 식을 더 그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게임 같은 거는 다 이렇게 미리 데이터를 준비해 놓고 보여주는 거를 나중에 보여주는 그런 효과를 많이 써요. 여기는 이 당첨 숫자들에서 앞으로 앞에 6개, 앞에 6개가 이 win balls에 들어갈 거고 마지막 게 보너스 공이니까 여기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숫자가 넣어지면, state에 숫자가 넣어지면 여기 이 render 부분에서 렌더링이 될 거고요. 먼저 JSX 빠르게, 지금 제가 이거 위에 적을 동안 한번 보세요. 이렇게. 간단하죠? 당첨 숫자 있고 당첨 결과창에 저희가 이 win balls에다가 하나씩 넣으면 그게 이렇게 볼로 렌더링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너스 공 하나 더 나오고 이거 한 번 더 뽑는 버튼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네, 에릭님, 성원님, 진용님 안녕하세요. 예, 저희가 이거 볼 component는 예, 이 공을 그려주는 그 component는 예, 제가 이렇게 따로 분리를 해놨는데 이렇게 분리를 해놓으면 좋은 점이 바로 재사용하기가 좋다는 예, 그런 점이 있죠. 제가 그리고 이 보통 반복문을 기점으로 이렇게 component를 분리한다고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예, 반복문 이게 component 이렇게 자식 component로 분리하고 이렇게 props로 값 전달하는 예, 좋은 그 기점이 되거든요. 그래서 볼 component 넣고 파일 ball.jsx. 예, 얘는 pure component. 보통 자식 제일 마지막에 있는 자식 component는 pure component로 해도 돼요. 얘네들은 그 예, 데이터를 담고 있다기보다는 화면 역할만 하기 때문에 render const. 네, 볼은 이렇게 간단한 그 예, div 태그 하나고요. CSS도 있는데 그것도 지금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코드를 네. 얘는 이 백그라운드라는 게 예, 빨강색 아 그 숫자 그 당첨 숫자마다 그 색깔이 있잖아요. 예, 그거 표현하는 거예요. 당첨 숫자마다 색깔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10보다 작은 예, 10 미만, 아, 10 이하인 숫자들은 빨간 공, 20 이하인 숫자들은 그 오렌지 공, 30 이하인 숫자는 노란 공, 40 이하인 숫자는 그 파란 공, 나머지는 초록 공. 예, 그냥 공 색깔 구별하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만들어 준 거예요. 예, 그래서 얘는 이렇게 뭐 딱히 데이터 같은 거 없는 애들은 pure component로 하시거나 아니면 얘는 그냥 아예 자체를 hooks로 그냥 만들어 버리셔도 돼요. 이런 거는 hooks로, 아, hooks도 쓰지 않죠. 예. 네, hooks도 필요 없고 사실 이렇게 해도 되네요. const. 예, 그리고 이거 제 강의 듣다 보면 이 hooks랑 이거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얘는 hooks가 아니에요. 여기 그냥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거든요. State를 안 쓰는 애들, 예, state 안 쓰는 애들은 그냥 이렇게 넘버 그냥 이렇게 함수 component로 만드는 게 더 낫겠네요. 예, 그쵸? 그리고 얘는 hooks가 아니에요. hook이 이 함수 component를 말하는 게 아니라 여기 use state, use effect 이런 게 hooks거든요. 예, 얘는 뭐라고 부르냐면 함수 component, 그냥 함수 component예요.
이게 hooks가 아니라는 거 알아두시고, 네, state를 안 쓰면 이렇게 이런 component로 만들어 두는 게 네, 좋아요. 대신에 pure component를 적용하고 싶으면 여기다가 memo로 감싸주기. 이렇게 component를 다른 component로 이렇게 감싸는 거를 high order component, 예. 고차 component라고 하는데 보통 고차 component라고는 안 하고 high order component 또는 HOC. 예. 이 memo를 넣으면 pure component 역할을 한다 그랬죠. 예, 얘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여기서 import. 이거 참고로 제가 다 지난 시간에 지금까지 다 강좌를 한 내용이라서 이거를 제가 지금 하는 말을 모르겠다 싶으면 복습을 <laughs> 하셔야 돼요. 제가 강좌 때 다 다룬 말이거든요. 지금 pure component, 그러니까 만약에 얘가 아니라 아까처럼 pure component로 만들었다. Pure component로 만들었다면 얘는 굳이 뭐 다른 걸로 감쌀 필요는 없죠. 예. 이게 memo 자체는 이 그냥 함수 component는 pure component가 아니에요. 예, 함수 component는 pure component가 아니기 때문에 얘를 pure component처럼 만들기 위해서는 이 react.memo를 이렇게 감싸줘야 되는 거고요. 그냥 pure component를 감싸야 되는 거는 없어요. 뭐 다른 그 high order component HOC를 pure component에 감쌀 수는 있는데 그거는 보통 다른 역할을 하기 위해서고 pure component로 만들기 위해서는 예, 그냥 pure component를 쓰시거나 이렇게 react.memo를 다른 component에다가 감싸시거나 그러시면 돼요. 그 CSS는 여기서 로또 예, HTML에서 로또 추첨기. 근데 실무에서는 보통 이렇게 CSS를 이렇게 안 하거든요. 이거는 유료 강좌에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Styled component 쓰는 거 제가 유료 강좌에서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이 클래스가 볼이잖아요. 볼. 여기다가 이렇게 동그란 모양으로 만들어줬어요. 예. 이 CSS가 별 역할을 하는 건 아니고 그 div 태그를 동그랗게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여기 이 class name에 연결돼서요. 그래서 아까 보시면 이렇게 여기 동그란 모양으로 만들어주는 게 그 CSS의 역할이에요.